길을 또 잃어서 헤매고 있습니다. 아르티 푸자를 촬영하고 있는 모습을 스케치해. 치즈, 아유, 꼬맹이들이 물 사라고 pani bottle이라고 얘기하네요. 아침 먹고 여기 바라나시 가트들을 쭉 둘러보고 한 4시쯤 여기 바라나시 중앙역으로 갈 계획입니다. 여전히 적응이 잘 안 됩니다. 이 소골목길을 다니는 것이. 길을 또 잃어서 또 헤매고 있습니다. 여기 빨래를 하고 있고요. 겐지스 강에 빨래하는 거는 지금 금지됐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 우물터, 그 펌프가 있는 이런 데 나와서 빨래하는 것 같습니다. 계속 길을 헤매고 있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정처 없이 떠돌다가 괜찮은 음식점 있으면 들어가야겠습니다. 이 앞은 호텔이 좋은 호텔이네요. 호텔 발라지 팔레스 돼 있습니다. 메인 도로 근처에서 찾아보겠습니다. 곳곳에 이렇게 우물이 있네요. 왼쪽은 뭐 위에는 아파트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밑에는 상가 건물이고, 그리고 아침이 되니까 이게 청소부들 청소차도 보이고, 쓰레기나 이런 걸 막 버리면서도 또 청소도 하고 그런 걸 그러네요. 야, 이거 구글 지도가 없으면 어디 목적지 찾아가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것 같은데요. 여기 사는 사람이 아니고 여행자는 구글 지도의 덕을 톡톡히 봅니다. 가트 쪽에서 메인 가트 그 뒤쪽에 번화가 그쪽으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 아, 이거 처음에 출발할 때 그 지도를 좀 찍고 나왔어야 됐는데 안 그러고 그냥 무작정 어제 갔는 거니까 찾아갈 수 있겠지 하고 나왔다가 시간만 허비하고 거의 1시간 동안 헤매고 있습니다. 그래서 덕분에 메인 가트를 다시 한번 또 보게 되네요. 메인 가트 주변인데 정확하게는 어딘지 잘 모르겠고 이쪽으로 가다 보면은 왼쪽으로 가다 보면 있을 것 같은데요.
पानी छोड़ दे, मर जाए।
아르티 뿌자 그 의식을 받는 데네요, 여기가. 그리고 여기 그 거리의 화가가 저희 아르티 뿌자를 촬영하고 있는 모습을 스케치해 줬습니다.
लड़का बाप के राज में मजा न ले तो कब
여기가 Dashashwamedh Ghat 쪽이고요. 왼쪽에 계단 위로 올라가면은 좀 번화가가 어제 갔던 번화가 중앙광장 같은 곳이 나오니까 그쪽에서 아침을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남아 갔을 때는 야시장이나 이런 데서 뭐 주워 먹기도 하고 했는데 인도는 겁이 나서 그런 건 엄두도 못 내겠네요. 사실은 남자 여자를 저기 그림으로 표시해 놨네요. 어제 저녁에 이쪽에 왔었는데 저 위에 푸드코트가 있으니까 푸드코트 가서 아침을 해결하겠습니다. 헐, 푸드코트가 문을 닫았네요. 아, 아니네. 아이, 깜짝이야. 어제와 같이 여기 마살라 도사하고 tea를 시켰습니다. 어제 아침과 메뉴는 같고 식당은 바뀌었습니다. 가격대는 비싼데 어제 식당보다 양이 좀 적습니다. 밥의 양이 적네요. 밥의 양이 어제 식당은 이거에 한 2배 정도 됐는데, 그래서 이거 하나 먹고 배가 불렀는데 이거는 양이 좀 적습니다. 점심을 좀 일찍 먹도록 해야 되겠네요. 도사는 이제 팬케이크 같이 밀가루를 얇게 펴가지고 구운 거에다가 밥이 아니라 여기는 어제는 쌀이 좀 있었거든요. 밥이. 근데 여기는 이제 감자로 깬 것하고 뭐 야채들, 송하고 이런 것들이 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같은 메뉴여도 식당마다 나오는 게 좀 다르네요. 스리 카시 비쉬와나스 힌두 사원을 가는 길입니다. 이 방향으로 가는 사람들이 많은 걸 보니까 제대로 찾아가는 것 같습니다. 스리 카시 비쉬와나스 템플인데 입장료가 있네요. 300루피. 오, 이러면 못 들어가죠. 또 경찰들도 지키고 있고, 이런 걸로 봐서는 여기 중요한 종교 사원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경찰들이 꼭 총을 들고 있어요. 불안하게. 처음에 여기 바라나시에서 묵을 것을 Alka Hotel에서 지낼까 생각을 했었는데 Alka Hotel 예약을 하진 않아 가지고 툭툭 기사분 소개시킨 데서 묵었고요. 여기도 무슨 힌두 사원인 것 같은데요. 사람들이 들어가려고 줄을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Alka Hotel 이정표가 있네요. 나름 꽤 유명한, 나름 괜찮은 호텔인가 보네요. 이렇게 길에 이정표 표시까지 해둘 정도면 이 길의 끝에 Alka Hotel이 보이네요. 알카 호텔에서 바로 가트로 연결되는 길이 있다고 했어요. 가트 쪽으로 나가려고 합니다. 죽을 때가 되면 이 바라나시에서 와서 바라나시에서 죽을 때가 되면 이쪽에 와서 온다고 했는데, 이렇게 그 노인들 부축받으면서 다니는 노인분들이 많으시네요. 여기가 호텔 알카고요. 호텔 알카 나름 괜찮은데요. 지금 묵고 있는 데보다는 외관은 더 좋습니다. 여기가 메인가트 근처여 가지고 상당히 번화합니다. 맷돌 같은데 저것도 꽃장식 해놓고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저 강변 저 건너편 모래 사구가 굉장히 가까이 보이네요. 저 너머 낙타도 타고 여기 하나의 관광 코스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저쪽으로도 사람이 많이 있네요. 이 갠지스 강에 목욕하시는 분 계시네요. Recording? 네. 치즈. 아유, 꼬맹이들이 물 사라고 빠니보틀이라고 얘기하네요. 그 유튜버 중에 유명한 빠니보틀이 생각납니다. 목욕하는 사람들이 꽤 많네요. 이건 배를 만드는 것 같으네요. 수리하는 게 아니라. 여기 아르티 푸자가 열리는 곳인 것 같은데, 낮 시간 동안에는 이렇게 종교적인 행사, 저기 기도하고 그런 것 같아요. 무슨 강연 듣는 것 같은데요.